자, 35번 오케이고요. How. 이게 이제 감탄문처럼 쓰인 것 같기도 한데 읽어보죠. 정말로 시간이라는 것이 변해버렸구나. 뱅킹에서 금융 분야에 많은 시간이 변했대요. 됐죠? 그런데 우리가 보면 여기 동그라미 치고요. And today 동그라미 치면 아까 읽은 패턴이랑 똑같은 거죠. A에서 그대로 B로 떨어지는 패턴이죠. 저 today. 그죠? 이게 10년 전. 그리고 얘는 today. 이렇게 해서 똑같은 패턴을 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법으로 봐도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까 패턴이랑 똑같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가서 계속 똑같은 얘기하면 뭐하니까 1, 2번 이렇게 쓰고 있는 이런 패턴의 글입니다. 계속 똑같은 패턴으로 쓰고 있어요. 자, 10년 전만 하더라도 많은 은행들이 이랬대요. Consumer business, 소비자 금융이라고 합니다. 소비자 금융, 몰라도 돼요. 뭐 기업 금융의 반대말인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은행 가는 거죠. 그거를 이제 소비자 금융이라고 하는 거야. 이 금융을 뭐 답 안 나온다, 노답이다 라고 생각했다. 마진도 얼마 안 나오는 노력이다. 그러니까 백날 해봤자 돈 안 된다라고 생각했다는 얘기야. 왜 돈이 안 되냐? 100%는 아니지만 in part니까 100%는 아니지만 부분적으로는 일부분은 운영하기 너무 힘들기 때문이다. 이런 지점을 운영하는 게. 그렇죠? 그래서 우리 한국도 시티은행 같은 경우 지점을 80% 줄였어요. 또 대부분의 bank들에 있어서 해결책은 뒤에 거다. To 이하 하는 거다. 셔터, 문 닫아라. 최대한 많이. 그러면서 어떻게 할 거냐면 때려라. Hitting. Retail 소비자들을 때려라. 수업료를 엄청나게 물리면서. 됐죠? 여기서 뭐 bevy 이런 단어 뭔지 몰라도 됩니다. Bevy 같은 단어. 뭐 물이라는 뜻인데 아무튼 뭐 엄청난 서비스 수수료를 때리면서 수익을 올리자는 거네요. 그죠? 그러니까 지점을 싹 없애고 뭐 ATM 설치해서 수수료 엄청 매기자 이런 건가 봐. 그러니까 소매금융은 답이 안 나온다. 소비자를 상대로 하는 것. 이런 얘기를 쓰고 있고요. 다음에 and today. 그렇죠? 뒤집어지면서 아니다 라는 말이 나오겠죠.
자, 계속 갈게. And today. 지금은 어떠냐? 이러한 똑같은 은행들이 값비싼 경쟁을 하고 있어요. 고객을 얻기 위해서. 어떤 고객? 지네들이 옛날에 몰아냈던 고객들. 그러니까 지금은 개인 고객 얻으려고 난리를 친다는 거죠. 정말 그렇다. Indeed. 이게 엄청나게 돈을 많이 줘서 뭐 FF 회사를 합병하려고 든다. 됐지? 뭐야. Fleet Boston Financial 회사를. 자, 뭐 이거를 뭐 Bank of American Corp 이거를 이제 미국에서는 앞글자만 따서 BOA라고 얘기를 해요. BOA. BOA. 이렇게 여기 Bank of American Corp 얘들 말 필요 없어. 자, 이게 이만큼의 시도를 하고 있대요. That 이하 하려는 자신들이 최고의 기회가 성장 기회는 어디 있냐면 <clears throat> 합병하게 될 이 회사의 엄청난 retail branch network 여기에 있다고 얘기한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거 없애려고 난리 쳤단 말이야. 그치? 근데 지금은 자기네들 여기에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번의 차이점은 뭐냐 하면 지금과 옛날이 다르다는 거야. 지난 10년간 비용을 엄청나게 절감시키고 그리고 정기적인 뱅킹을, 온라인 뱅킹을 도입해서 서비스 비용은 줄였대요. 그리고 Bank of America, 그러니까 BOA, 이게 어떻게 생각하냐면 지금 훨씬 더 많은 가능성을 본대요. 소비자들에게 이런 걸 팔면서 뭐 대출, 카드, 뭐 그리고 일련의 서비스들. 그러니까 이런 쪽으로 수수료 남겨 먹자라고 사고방식이 바뀐 겁니다. 이렇게 계속 가고 있고. 자, that's special true. 이게 정말 사실이다. 뉴 잉글랜드 지방에서는 얘네가 살려고 하는 FB은행의 뉴 잉글랜드 고객들한테는 정말 사실이다. 그럼 이 지역은 어떤 지역이냐 하면 region 다음에 that이 생략된 거야. 여기 이렇게 해봐. 그래야 읽을 수 있고요. 그러니까 BOA죠. Bank of America 여기 CEO가 뭐라고 부르냐면 전 세계에서 가장 부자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 상대로 이렇게 하자는 거죠. 자, 그리고 blank D를 보니까 다른 회사도 이런 짓을 한다는 내용이죠. 그러면 37번의 정답은 뭐야? 4번이 되는 거죠. 4번.
자, 아주 공격적으로 얘네들이 와싱턴 뮤추얼 얘네들도 그러고 있다. 경쟁사들은 다 사라지고 이러고 있다. 이만큼의 속도로 36시간마다 한 개씩 사고 있대요. 수백 개의 branch들을 concierge와 함께 뭐 그리고 커피숍도 있고 뭐 가면은 커피도 주고 그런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시카고 맨하튼 같은 중요한 데서 생기고 있다. Bank들이 소비자들에게 대출 받으세요 라고 하고 있다. 그리고 개인 뱅킹도 해주고 있고 이런 거는 과거한테 잘 사는 사람들이 특권이었다. Perk, 지위에 따른 혜택이라고 쓰세요. 지위에 따른 혜택. 그래서 perky 하면은 얘가 거만한이 되는 거야. 부수입이라는 뜻도 있고 그렇죠. 중요해요. Perk. 자, 누구에게 주냐 하면 외견상 모든 사람들에게. 그러니까 계좌만 트면 다 주는 거야. 아니면 뭐 대출 받으면 다 죽은 거죠. 그러나, 그치? 자, 지금 뱅코모, 그러나, but으로 뒤집어지네요. 얘네들이 옛날에 상업부동산에서도 뻘짓한 것처럼 1980년대에 은행들이 아마도 다시 한번 뻘짓거리 하는 게 아닌가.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뭐 이렇게 쓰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얘기를 할 거야. 여기 but에다가 동그라미를 쳐보세요. 이게 중요해. 생뚱맞게 지금 but을 썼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면 여지까지 이 지문은 이거 읽으려고 쓴 거야. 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여기 있는 이 문장을 읽기 위해서 모든 글이 존재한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중요한 글이라는 얘기야. 무조건 이 글은 문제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잘 읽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뭔가 제안하는 뉘앙스죠. 얘네들이 잘 될 것 같지 않다는 분위기로 지금 쓰고 있잖아. 그쵸? 걔네들 옛날에는 상업 부동산에서도 뻘짓한 것처럼 1980년대에 그것처럼 은행들이 아마도 다시 한번 뻘짓거리 하는 게 아니냐. 그쵸? 좋은 것들을 너무 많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35번. 자, 35번에 3번을 쓰고 틀린 사람이 있을 거예요. 3번이 애매해도 2번이 확실히 맞는 거잖아요.
자, 보자. 지금 여기서 연습을 안 해갖고 가면 시험장 가서 똑같이 틀립니다. 은행들이, A 1번 보세요. 은행들이 현재 치중하고 있습니다. 비용 줄이는 방법. 비용 줄이는 거는 옛날에 집중했어요. 그죠? 그래서 1번은 답이 아니죠. 2번. 은행들이 실제로 그들의 태도를 바꿨어요. 맞는 거죠. Logic tree 보세요. 바꿨잖아, 오늘날에는. 그치? 자, 3번 보세요. 10년 전에 은행들이 brick and mortar 하고 있었잖아. 그쵸? 맞잖아요. 그래서 3번 쓴 사람 이해합니다. 근데 첫 번째, 일단 두 가지가 문제가 돼, 3번은. Brick and mortar 비즈니스가 아니라 brick and mortar 형태의 branch들이야. 비즈니스가 아니라 branch입니다. 두 번째는 brick and mortar라는 게 재래식이라는 뜻이에요. 구닥다리. 그럼 구닥다리 사업을 하고 있었다. 은행들이 왜 구닥다리 사업을 합니까? 그쵸? 자, 3번이 답이 안 되는 거 세 번째. 얘네들이 그때 engaged in, 개입을 하고 있었다가 아니에요. 그걸 개선하려고 비용을 줄이고 이걸 없애고 있었다라고 하는 게 더 맞는 말이란 얘기야. 세 가지 이유로 3번은 답이 안 돼요. 근데 이걸 우리가 알 길이 없다는 얘기야. 그쵸? 그러니까 애매해도 2번이 확실히 맞는 걸 어떻게 해요? 그치? 또 주제 문제 없이 내용 일치 문제가 나오면은 주제에 가까운 게 답이라고 항상 얘기를 했잖아. 자, 36번. 은행들이 조심하고 있습니다. 아니죠. 마구 지금 벌려주고 있습니다. 그쵸? 2번. 은행의 미래는 밝지 않습니다. 왜? 너무 많이 퍼주니까. 그러니까 but 이하 맨 마지막 문장이죠. 그쵸? 3번. 개인 뱅킹은 과거 한때 단지 부자들만을 위한 것이었다. 맞죠? 즉 얘가 여기잖아. Logic tree에서 올라가는 부분이죠. 한때는 이렇게 됐었다. 그런데 그래서 logic tree 올라가는 부분. 정답 3번이죠. 36번의 정답은 3번. 과거 한때는 이랬지만 지금은 개나 소나 다 해주는 거잖아요. 그쵸? 4번은 slowly가 틀렸죠. 천천히가 아니라 빨리죠. 자, 37번. 뭐 아까 했는데 다시 보면 지금은 hardly가 틀렸어요. not이 아니야. 얘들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거야. 너는 혼자가 아니야죠. 그쵸? 그래서 정답은 4번. 이렇게 가면 되고요. 하나 남았어.